이거를 좀 먼저 먹고 계세요. 제가 꽃빵을 바로 쪄드릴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아유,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양파랑 파프리카랑 고기랑.
뭐, 음? 야, 야, 간이 딱 맞네. 어, 어.
간이 맞아야죠. <laughs> 간이 안 맞으면은.
아, 근데 이게 딱 적정선을 맞추는 그게 요리사에 딱 재능이라 보는데, 와, 딱 맞네, 이게.
네네. 그, 그 정도까지는 이제 제가 그 정도 이제 딱 그 정도 퀄, 스킬이 있습니다.
저도 먹겠습니다. 와, 맨날 쫀득이 고추 잡채 고추 잡채 하는 이유가 있네.
아, 진짜?
와, 뭐야?
게다가 오늘은 고기까지 들어갔어. 쫀득이도 고기 들어간 거 한 번밖에 안 먹어봤어.
아, 진짜?
오.
자, 좀 딥하게 말씀드리면 메인 재료가 세 가지잖아요. 고기, 양파, 그리고 파프리카잖아. 피망인가? 그냥 피망이지. 파, 파프리카 아니라 피망이잖아.
음.
그지?
버섯까지.
어, 버섯도 있, 맞아. 어. 이 재료들이 하나로 뭉쳐졌다는 느낌보다는 그 따로따로 이제 식감이 살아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좋아.
일단 어때요? 먹을 일단 처음 제 거 드셔보시는데 느낌이 어떠십니까?
아, 너무 맛있는데요? 야, 덮밥에도 난리 나겠다. 아, 밥에 올려도
와.
네. 밥에 올려도 맛있어요.
난리 나겠네요.
탄수화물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네. 꽃빵이든 뭐든 그냥 이제 탄수화물 같이 먹으면은 아, 아, 야, 왔다, 왔다.
따봉! 그 맛의 범위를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와.
와.
오늘 여러분 집에서 중식 어떻습니까? 중식.
와. 야.
야. 탕수육이 어느 순간 이제 배달 음식화 되면서 평가 절하당하는 음식이죠.
아, 탕수육 원래 빡센 음식이에요.
맞아.
와, 뭐 먹을 건데 그냥 탕수육이나 추가할까 약간 이런 느낌인데, 진짜 맛있는 탕수육집은 탕수육 먹으러 가거든.
맞아. 네.
오늘은 뭡니까?
어.
뽕먹입니까? 찍먹입니까?
뽕먹으로 해드릴 거야.
뽕먹으로.
아.
아,
아, 좋다.
난리 난다 진짜. 아.
저는 개인적으로 부먹 좋아하거든요.
아.
왜냐면은 눅눅해지기 전에 먹기 때문에.
아니.
아, 아.
예.
어.
찍먹이면 손 한번 넣어야 돼가지고. 예.
나는 약간 그거. 동네 중국집이다?
예.
그러면 찍먹이고, 맛있는 곳이면 원래 보통 볶아주고 애초에 어.
네. 안 해주는 데도 있긴 해. 안 해주는 데도 있어서.
안 해줘도 구워 먹어도 된다. 튀김을 애초에 눅눅해지지 않게 했기 때문에 보통.
튀김.
그리고 두 번째 튀길 때도 어차피 고기는 아까 다 익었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죠.
겉에 수분만 한번 날려주는 느낌으로.
어, 겉에 수분 날리는 거랑, 그리고 겉에를 한번 겉 튀겨버리면 소스 같은 게 묻고 볶아졌을 때 겉에가 눅눅해져도 속에 튀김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이게 약간 좀 유지가 돼가지고, 그래서 이제 복먹이나 부먹 할 때도 유지가 된다 사실상.
야, 소스 봐. 야, 색깔 봐.
야, 진득한 거 봐.
자, 이제 그러면 놓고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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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난리나.
어머나, 어머나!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아, 돌아버려. 야, 이야, 난리나.
됐어, 이미, 이미 됐어. 야.
이야, 미쳤다 진짜.
야, 색깔 봐라, 이거.
어, 오늘 용영퐁 진짜 역대급인데? 뭐야? 아, 그만 찍죠? 빨리 먹게. <laughs>
좀 뜨거워요.
와.
와,
와.
겉에 딱 먹을 때는 눅눅해졌을까 싶은데 씹으면 파삭하단 말이야. 여러분, 소스를 붓는 거랑 복먹은 진짜 너무 달라요. 모든 면에 양념이 밀착되어 있다와 묻어있다랑 달라. 아예 다른 거야.
아니 그리고 소스로 따로잖아.
음.
그러면은 소스 양을 많이 줘야 되니까 물을 많이 타요.
뭐야.
음.
음. 이게 보통 맛있는 중국집 가면 탕수육 맛있게 나오는 데 있잖아요. 바로 튀겨서. 그런 데보다 정확히 한 두 배 맛있어요.
탕수육이 원래 버석버석 바삭바삭 이런 게 아니야. 이 바삭한 느낌은 중간에 채워주는 느낌이지.
아,
달달한 거요, 시큼한 거요. 딱 밸런스 잡힌 맛이에요.
어.
그렇죠.
과하게 달지 않고 과하게 시큼거리지 않아요. 딱 밸런스 중간. 예.
꿔바로우랑 탕수육 소스 중간쯤이라 해야 되나? 되게?
맞아.
이야, 와, 무슨 일이야 이거.
이야, 이게 뭐야 이게.
와.
너 근데 간짜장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 양파가 씹히는 게 좀 싫어가지고.
아, 그렇긴 해요.
저는 뭐 둘 다 좋아합니다만 너 호불호가 좀 갈리더라고. 나도 몰랐는데. 뭐 짜장에 생양파만 섞어주는 짜, 간짜장집 맞아.
아.
저런 집이 최악이야.
어.
어.
아, 진짜 많아.
어.
아, 솔직히 우리 같은 사람은 모를 수가 없잖아요. 간짜장이라 줬는데 이거는 짜장에다 양파 넣은 거잖아. 아, 이게 모를 수가, 모를 수가 없는데 그렇게 주는 곳들이 있어.
이거는 좀 약간,
와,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야, 진짜 가, 이게 마를거리죠.
고기, 고기 골라 먹을 필요가 없어.
진짜 마, 말랐어.
근데 이거 아직 이 상태가 춘장 안 넣은 상태.
아,
안 넣었, 어, 야, 뭐야? 안 넣었어?
간장, 아까 맞아, 간장으로만.
아,
야, 짠 안, 아, 이거 한번 보여, 한번 보여줘야 돼. 이거 뭐 보여줘야 돼, 이거. 춘장을 안 넣었대.
춘장 안 넣고 간장으로만 넣어서, 간장하고 아까 설탕만 조금 넣고.
아, 어,
어, 그러니까.
고기가 어, 이거 어느 정도 익었을 때쯤 이제 장을 넣어요.
아, 야,
왜냐면 장이 넣는 순간부터 타요.
아,
아.
아, 장이 일정 이상 시간이 딱 되면 타기 시작해요.
아, 태운다 느낌?
야, 진짜 검해졌어.
음, 와,
야.
이제 우리가 아는 이제 짜장면 딱 느낌이 이제 나기 시작하죠.
와, 미쳤다. 난리 난다 그냥.
그리고 마지막에 내 스타일이 이제 마지막에 참기름을 좀 넣고,
색깔 봐라, 야. 어, 야.
아, 말했잖아.
어, 야.
향으로 끝내, 향으로.
어.
먹었을 때 다른 차 짜장면이랑 달라. 용형식 짜장면은 그 입천장 넘어서 맛이 나, 살짝.
어, 한번 먹어봐. 나도 안 먹어봤으니까 모르겠네. 한번 진짜 참, 참기름 들어간 버전 또 처음 먹어보니까.
어. 이야, 이 미친놈이죠. 예. 제대로 볶았죠. 이야, 난리 난다.
바로 또 짬뽕 하시러.
아, 휘휘 저으면서 안에 있는 건더기를 풀면 섞입니다.
와, 이게, 아, 참기름을 넣으니까 약간 한식 베이스 느낌도 좀 나.
난리가 나. 달라. 어.
내가 딱 향을 맡았을 때 익숙한 향이어서 거기서부터 합격점을 다 받고 들어가요.
응.
그래서 일부러 좀 치트키처럼 써요.
음.
어? 바로 해야겠네?
와.
<laughs> 잠깐만.
뭐야.
바, 바로 해야겠네?
<laughs>
클리어. 뭐 어느 집이랑 비교해달라 비교해달라고 하시는데 스타일이 완전 달라요.
응. 맞아, 맞아.
처음 먹어본 스타일인데 어 훌륭하네요. 약간 처음 겪, 겪어보는 느낌이라 이건 또 어 맛있다 이거.
달라. 음.
저랑 이제 그 딴 집이랑 다른 점.
네.
원래 양파 먼저 볶거든요? 근데 저는 고기 먼저 볶아요.
예. 어 이유가 있습니까?
어.
고기 먼저 볶으면 고기 기름이 엄청 나오거든요?
예, 예.
거기에 양파를 볶아요. 아.
아, 기름을 좀 적게 넣는다.
자,
아.
우와.
우와. 야, 이제 고춧가루 넣고 싹 이제 고추, 고추기름 싹 나오고.
네.
예.
이야. 와.
색깔 봐라.
어, 진득한 거 봐. 이야, 미친 거죠. 난리 나는 거지. 야.
오, 야. 약간 묵직하면서 시원한 맛이 나.
여러분 이게 맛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 뼈해장국 국물의 감칠맛 있잖아요. 딱 그 감칠맛이 나는데 또 근데 맛은 짬뽕이야.
시원해. 그러니까 시원한 베이스가 없진 않아.
예.
아이고 좋다.
와, 와,
와, 이거 어떤 맛이냐면 베이스는 고기 국물인데 시원하면서 묵직해. 어. 약간 대구식 소고기 뭇국 아시나요? 대구, 예.
아, 알죠, 알죠, 알죠. 경, 경남식 소고기 묵국.
와.
음.
예, 빨간색 버전에 그보다 약간 진한 맛을 좀 더 강화시키는데 그런 시원한 맛이 나요.
아.
예.
거기에 거기에 약간 중식당 향 추가.
예, 거기에 중식당 향 좀 추가되고, 예.
<laughs> 어, 중식당 향 추가.
진해가지고 아우 텁텁해란 느낌이 나는 그런 맛이 아니야. 끝이 진짜 깔끔하게 떨어져.
어, 깔끔하게 떨어져. 어우, 배불러.
오늘 다들 맛있게 드셨습니까?
아, 미쳤다.
너무 맛있었습니다.
아, 진짜 오늘
뒤질 것 같아. 뒤질 것 같아.
전 개인적으로 이 짬뽕이 이 등, 탕수육이 일 등인 것 같아.
아 오늘 탕수육 되게
아.
탕수육 되게 맛있었어요.
마음에 드시네. 응.
예. 짬뽕도 좋았는데 개인적으로 탕수육이 너무 좋았어.
음.
나는 일단 탕수육은 원래도 먹었던 거긴 했었는데 일단 오늘 탕수육 폼 미쳐가지고
어, 맞아.
음.
탕수육 진짜 맛있었고, 나는 근데 이 면들을 먹어봤잖아 원래.
음. 음.
그래가지고 나는 고, 고추 잡채 나는.
음, 꽃잡채. 음.
어.
맛있는 거 드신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음.
감사합니다. 예.
여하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이바이.
바이바이.
어.